홍명보호 비겨도 망신이다. 피파랭킹 칠십육 위에 정예마저 아닌 볼리비아. 피파랭킹 이십이 위 한국 vs 칠십육 위 볼리비아. 정예도 아니고 주축이 반쪽인 팀. 홍명보호 비기기만 해도 망신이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올해 마지막 어매치 이 연승에 도전합니다. 상대는 볼리비아. 랭킹 차이는 무려 오십사 계단. 그리고 이번 경기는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완전한 홈경기이자 볼리비아는 장거리 이동과 십삼 시간 시차를 견디고 온 상황. 게다가 이번 볼리비아 대표팀은 소속팀 차출 거부비자 문제로 인해 주축 선수 대부분이 빠진 상태입니다. 어매치 출전 십 경기 이하 선수만 열여섯 명. 전력차는 누구나 체감할 정도로 큽니다. 홍명보호가 이 경기를 중요하게 보는 이유는 단순 승리가 아닙니다. 월드컵 본선이 마흔여덟 개국으로 확대되면서 한국이 조별리그에서 상대적으로 약한 팀을 만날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 즉, 이런 한 수 아래 팀을 상대로 확실하게 승점을 가져오는 방식을 테스트하는 경기입니다. 비기기만 해도 비판 여론이 거세질 수밖에 없는 경기인 셈이죠. 중원에서는 황인범, 백승호가 부상으로 빠졌지만 공격진만큼은 상황이 좋습니다. 손흥민은 소속팀에서 연일 득점, 오현규 컨디션 최고, 이강인은 최근 경기력 상승세에 그대로 합류. 여기에 일 년 팔 개월 만에 돌아온 조규성, A매치 복귀를 노리는 황희찬까지 동기부여는 역대급입니다. 포백 전술로 공격 숫자를 늘릴 가능성도 제기되며 홍명보 감독의 조합 능력이 관건이 됩니다. 볼리비아는 분명 약팀처럼 보이지만 홈 고지대에서는 브라질마저 잡았던 팀. 다만 이건 사천백 엠 고지대 특수성이 크게 작용한 결과 원정에서는 일 승 팔 패. 그리고 이번 한국 원정은 체력 전술 모두에서 불리한 조건입니다. 한국은 볼리비아 상대 역대 전적 일 승 이 무. 최근 맞대결에서는 이청용의 결승골로 일 영 승리. 이번 경기는 단순 평가전이 아니라 홍명보호의 완성도를 점검하는 중요한 시험대. 과연 한국은 당연히 이겨야 하는 경기를 얼마나 설득력 있게 풀어낼까요?